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베트남어 대표 강사 김효정입니다. 자, 효정쌤과 함께하는 베트남어 실전 말하기 일 탄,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소개할 때 소개하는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의 주제는요. 이 사람은 내 친구야가 바로 주제입니다. 지금 뭔가 소개를 하고 있지요. 자, 그럼 오늘의 상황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어, 새로운 인물이 나왔지요? 자, 이 사람이 바로 제 친구 좌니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좌니랑 지금 효정쌤이요. 효정쌤의 친목 모임에 함께 갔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지금 시끄러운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지금 둘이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 좌니가 얘기합니다. 얘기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야? 어, 정말 예쁘다. 누구? 아, 이 사람은 내 친한 친구 미나야. 저 사람은 누구야? 나도 누구인지 몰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요. 좋습니다. 자, 맞아요. 지금 조안이가요. 어, 예쁜 여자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막, 어, 저, 저 여자도 예쁘고 이 여자도 예뻐요. 막 그래가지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베트남어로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들이 강의 끝날 때 말할 그 스크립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Đây là ai? Đẹp quá. Ai thế? Đây là Mina, bạn thân của tôi. Còn kia là ai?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단어 한번 볼까요? 자, 이 파랑 단어들 우리 한번 뜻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니, 이 사람이 누구야? 라고 하면서 이 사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이 사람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Đây, đây, đây. 자, 이 사람이 뭐라고요? Đây. 이 사람은 đây. 이 사람은 đây. 좋습니다. 이 사람 세 번 갈까요? 시작. Đây, đây, đây. 좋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야 하면서 허, 너무 예쁘다, 정말 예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때 예쁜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자, 예쁜 따라하겠습니다. Đẹp, đẹp, đẹp. 자, 예쁜 뭐라고요? Đẹp, 예쁜, đẹp. 한 번 더, đẹp. 좋습니다. 예쁜 세 번 갈까요? 시작. Đẹp, đẹp, đẹp. 좋습니다. 자, 근데 그냥 예쁜 게 아니라 너무 예쁜 거예요. 자, 그래서 예쁜을 강조합니다. 자, 너무라는 부사. 자, 따라합니다. Quá, quá, quá. 좋습니다. 너무가 뭐라고요? Quá. 너무는 quá. 한 번 더. Quá. 세 번 갑니다. 시작. Quá, quá, quá. 이 quá를요, 형용사 뒤에 붙여주시면 되는데 앞에 붙일 수도 있어요. 앞에, 앞에 붙게 되면요, 지나치게 형용사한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예쁘다 라고 했더니 효정쌤이 어, 내 친한 친구 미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친한 친구는 다 같이 따라합니다. Bạn thân, Bạn thân, bạn thân. 좋습니다. 여러분, bạn은요 친구예요. 이 bạn은 친구고요. Thân 요거는 뭐냐면 친한이라는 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가 되는 거예요. 자, 친한 친구가 뭐라고요? Bạn thân. 친한 친구? Bạn thân. 한 번 더. Bạn thân. 세 번 갈까요? 친한 친구 시작. Bạn thân, bạn thân, bạn thân. 좋습니다. 자, 친한 친구는 bạn thân이고요. 자, 그리고 또 저쪽으로 눈이 가요. 헉, 저 사람은 누구야? 라고 묻습니다. 자, 저 사람은 바로 뭐냐면 다 같이 따라합니다. Kia, kia, kia. 좋습니다. Kia가 바로 저 사람이란 뜻이고요. 이거는 형용사, 지시형용사로 저라는 뜻도 있다라는 걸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사람은 누구야? 라고 했더니 효정쌤이 어, 나도 누구인지 몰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몰라는요, 알다의 부정이잖아요. 그죠? 그럼 알다 앞에다가 부정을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알다라는 단어는 다 같이 따라합니다. Biết, biết, biết. 좋습니다. 알다 뭐라고요? Biết, 알다는 biết, 알다는 biết. 좋습니다. 알다 세 번 갈까요? 시작. Biết, biết, biết. 좋습니다. 자, 알다는 biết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 자, 머릿속에 넣으셨죠? 그러면 오늘의 표현으로 가겠습니다. 자, 좌니가 이 사람은 누구야? 저 사람은 누구야? 하면서 누구예요? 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쵸? 자, 이 누구예요? 라는 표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예요는요. 어, 우리에게 익숙한 이다 동사가 나왔네요. 자, 뭐뭐 이다 베트남어로 뭡니까? Là. 시작. Là. 한 번 더. Là. 이 뒤에다가 누구에 해당하는 의문사를 넣어주시면 누구예요? 누구입니까? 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그래서 명사 là ai 하면요. 명사는 누구예요? 명사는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누구예요가 뭐라고요? Là ai. 시작. Là ai. 한 번 더. Là ai. 한 번 더. Là ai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자니 이 사람은 누구야를 뭐라고 했냐면, 자, 이 사람 기억나시죠? 뭐라고 했냐면 Đây là ai. 시작. Đây là ai. 한 번 더. Đây là ai 라고 했습니다. 누구예요? 앞에 이 사람 넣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한번 là ai 앞에다가 한번 우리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집중하시고 갑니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라고 묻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어 할 때 저 사람 배웠잖아요. 저 사람 뭐였습니까, 여러분? Kia 였잖아요. 자, 그 뒤에다가 누구예요 넣을 겁니다. 누구예요 뭐예요? Là ai 하면 되겠죠? 다 같이 Kia là ai.
Kia là ai? Kia là ai? 그쵸. 저기에 있는 저 사람이 누구야? 한 번 더. Kia là ai? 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친한 친구가 누구예요? 라고 묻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친한 친구 아시죠, 여러분? 친한 친구 뭐였어요? 그쵸. Bạn thân 이었고요. 누구예요? 뭡니까? Là ai 해주시면 되겠죠? 자, 친한 친구가 누구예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Bạn thân là ai? Bạn thân là ai? Bạn thân là ai? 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그냥 친한 친구가 아니라 언니의 친한 친구가 누군지를 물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친한 친구 놓고 뭐뭐의 알잖아요. 그죠? 놓고 언니 놓고 누구예요? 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 친한 친구 뭡니까? Bạn thân. 그 다음 뭐뭐의 뭐였어요? Của. 그죠? 그 다음 언니니까 chị가 나오겠죠. 다 같이 bạn thân của chị. Bạn thân của chị. 한 번 더. Bạn thân của chị. 그죠? 언니의 친한 친구 놓고 누구예요를 뒤에 넣을 겁니다. 자, 누구예요 뭐였습니까? Là ai가 되겠죠. 자, 따라합니다. Bạn thân của chị là ai? Bạn thân của chị là ai? 한 번 더. Bạn thân của chị là ai? 이런 식으로 누군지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대답을 또 해줘야겠지요. 자, 대답할 때 뭐뭐이다 뭡니까, 여러분? Là 뭐뭐이다, là 뭐뭐이다, là. 좋습니다. 그 뒤에다가 명사 넣으면 주어는 명사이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효정쌤이 이 사람은 내 친한 친구 미나야 라는 문장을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Đây là Mina, bạn thân của tôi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đây가 뭡니까? 이 사람. Là 뭐예요? 뭐뭐? 이다. 미나이다. 이 사람은 미나다. 콤마하고 그 미나가 누구냐면 똑같은 거죠. 그죠? 동격입니다. Bạn thân, bạn thân 뭐예요? 친한 친구. 그죠? 친한 친구인데 của tôi니까 누구의? 나의 친한 친구인 미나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là 뒤에다가 명사를 넣어서 뭐뭐이다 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자, 친한 친구는 미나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친한 친구 뭡니까 여러분? 친한 친구? Bạn thân. 친한 친구? Bạn thân. 친한 친구? Bạn thân. 뭐뭐이다? Là 미나 하면 돼요. 그죠? 미나는 그냥 미나. 그죠? 자, 다시 bạn thân là 미나. Bạn thân là 미나.
Bạn thân là Mina. 좋습니다. 자, 내 친한 친구는 미나다. 친한 친구는 미나다까지 됐고요. 나의 친한 친구 한번 해볼까요? 어렵지 않겠죠? 어떻게 나오면 돼요? Bạn thân, 친한 친구. 그 다음 나의니까 뭐예요? Của tôi, 뭐뭐이다. Là 미나 하면 돼요. 되셨죠? 자, 갑니다. 친한 친구부터 친한 친구 bạn thân, 뭐뭐의 của tôi, 나이니까. 그 다음 뭐뭐이다. Là 미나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Bạn thân của tôi là Mina. 한 번 더. Bạn thân của tôi là Mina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좋습니다. 자, 이 사람은 직원이래요. 자, 이 사람 우리 앞에 단어에서 했었어요. 이 사람 뭐예요? 이 사람? 너였죠. 그죠? 뭐뭐이다. Là. 그 다음 직원이 나올 건데 직원은 우리 일 강에서 회사원 할 때 나왔었습니다. 회사원 할 때 사무실 직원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직원 뭡니까? Nhân viên 되겠죠? 자, 이 사람은 직원이에요. 다 같이 Đây là nhân viên. Đây là nhân viên. Đây là nhân viên. 이 사람은 직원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저 친구는 회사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저 친구 어떻게 해결해 줄 거예요? 저 친구? 친구가 앞으로 오면 돼요. 그죠? 그 다음 저를 친구 뒤에 써주면 되는데 제가 kia가, kia가 저 사람도 되고 그 다음에 지시형용사로 저라는 뜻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친구 놓고 kia를 놓으면요, 저 친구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지시 형용사, 형용사의 역할이 뭐예요? 명사를 수식해 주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 친구 앞에 명사, 친구 놓고 저 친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 친구 뭐예요, 여러분? 뭐야? 그쵸? Bạn kia, 시작. Bạn kia. 한 번 더. Bạn kia. 저 친구는 회사원이에요. 이에요. 이다. Là 회사원 nhân viên văn phòng이 되는 거겠죠. 자, 따라합니다. Bạn kia là nhân viên văn phòng. Bạn kia là nhân viên văn phòng. 그죠? 저 친구는 회사원이야. 한 번 더 시작. Bạn kia là nhân viên văn phòng.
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잘해주십니다. 지금. 자, 그 다음 확장하기 가볼까요? 자, 누구? 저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라고 묻는 조니의 말에 효정쌤이 누구? 라고 했습니다. 자, 누구는 베트남어로 어떻게 나오냐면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Ai thế?
Ai thế?
Ai thế?
Ai thế?
그쵸? 우리 ai가 뭡니까? 누구죠? 그죠? 그 다음 thế가 뭐냐면요. 앞에 나온 이 의문사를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누군데? 누구야? 이런 식으로 강조하면서 묻고 싶을 때 뒤에다가 thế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누구? 자, 따라합니다. Ai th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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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라고요? 누구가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뭐 할 차례예요? 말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자, 자니, 이 사람은 누구야? 라고 묻습니다. 자, 이 사람 뭡니까? 이 사람 뭐였어요? 그쵸, đây. 그 다음 누구야? Là ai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 사람은 누구야? 다 같이 시작. Đây là ai. 시작. Đây là ai. 한 번 더. Đây là ai. 좋습니다. 누구예요가 뭐라고요? Là ai 앞에다가 궁금한 거 넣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자, 정말 예쁘다. 헉, 정말 예쁘다. 와, 예쁜. 기억나십니까? 예쁜. 예쁜? Đẹp. 너무. Quá 였죠? 다 같이 đẹp quá.
Đẹp quá.
Đẹp quá.
Đẹp quá.
Đẹp quá.
Đẹp quá.
그쵸? 정말 너무 예쁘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효정쌤이 누구? 누구? 뭐였죠, 여러분? 시작. Ai thế. 한 번 더. Ai thế. 한 번 더. Ai thế. 좋습니다. 누구? 뭐라고 한 번 더. 시작. Ai thế. 좋습니다. 이 사람은 어, 내 친구. 근데 어떤 친구? 친한 친구 미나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Đây 나오겠죠? 그 다음 뭐뭐 이다 뭡니까? Là. 그죠? 이 사람은 미나야 해볼까요? 이 사람은 미나 뭡니까? Đây là 미나. 한 번 더. Đây là 미나겠죠? 근데 그 미나가요, 나의 친한 친구예요. 그러면 나의 친한 친구 어떻게 오겠습니까? Bạn thân của tôi 이렇게 오겠죠. 그죠? 자, 갑니다. 이 사람은 내 친한 친구 미나야. Đây là 미나. 시작.
Đây là Mina.
Bạn thân của tôi.
Bạn thân của tôi.
한 번 더. Đây là 미나.
Đây là Mina.
Bạn thân của tôi.
Bạn thân của tôi.
좋습니다. 나의 친한 친구의 미나다가 되는 거겠죠. 그럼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 사람은 나의 친한 친구야는 어떻게 할까요?
Đây là bạn thân của tôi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 저 사람은 누구야? 라고 합니다. 자, 이때는요. 저 사람 뭡니까? 저 사람. 그쵸? Kia 누구야? Là ai 라고 물어보겠죠? 자, 그런데 지금 앞에 còn이 나왔네요. 이 còn은요. 뭔가 화제를 전환할 때 쓰는 그리고 라는 접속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còn kia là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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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저 사람은 누구야? 라고 했더니 음, 효정쌤이 나도 누군지 몰라 라고 합니다. 나 뭐예요? Tôi, 뭐뭐도 역시 cũng 모른다예요. 그러니까 알다가 뭐였어요? 알다. Biết 앞에다가 부정인 không 넣을 겁니다. 자, 나도 몰라 뭐야? Tôi cũng không biết. 뭐를 모르냐면요. 누군지를 몰라요. 자, 어떻게 나오냐면요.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시작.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그죠? Là ai. 누구인지를 không biết 몰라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biết의 목적어 안에 이렇게 의문사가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Tôi cũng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không biết là ai. 좋습니다. 자, 전체 문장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Tôi cũng không biết là ai.
좋습니다. 나도 몰라 뭐라고요? 나도 몰라? Tôi cũng không biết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럼 우리 복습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예요? 라고 물어볼 때 누구예요? 자, Ai가 누구라는 의문사고요. 그 앞에 뭐뭐이다 나오면 누구예요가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쵸? Đây là ai? 시작. Đây là ai? 한 번 더. Đây là ai? 좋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저 사람. 그쵸? 저 사람은 뭡니까, 여러분? Kia. 그 다음 누구예요? Là ai? 다 같이 kia là ai?
Kia là ai?
Kia là ai?
Kia là ai?
좋습니다. 친한 친구는 누구야? 친한 친구 뭐였죠? Bạn thân. 누구예요? Là ai? 다 같이 bạn thân là ai?
Bạn thân là ai?
Bạn thân là ai?
Bạn thân là ai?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대답할 때 là 뭐뭐이다라는 동사 뒤에다가 명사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이 사람은 친한 친구예요. 이 사람 뭡니까?
Đây 뭐뭐이다. Là 친한 친구 bạn thân. Đây là bạn thân. 시작. Đây là bạn thân. 한 번 더. Đây là bạn thân. 좋습니다. 나의 친한 친구는 미나야. 나의 친한 친구 어떻게 나올까요? 친한 친구부터 어떻게? Bạn thân 나의 của tôi 뭐뭐이다. Là 미나. 시작. Bạn thân của tôi là 미나. 한 번 더. Bạn thân của tôi là 미나.
Bạn thân của tôi là Mina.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사람은 직원이에요. 이 사람 뭡니까 여러분? 이 사람? Đây. 이 사람 뭐라고요? Đây 뭐뭐이다. Là 그 뒤에 직원 넣을 겁니다. 직원 뭐였죠? Nhân viên 이었죠. 이 사람은 직원이에요. 시작. Đây là nhân viên. 시작. Đây là nhân viên. Đây là nhân viên. 한 번 더 시작.
Đây là nhân viên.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오늘은요, 소개하는 상황에 대해서 살펴봤지요. 그죠? 자, 누구예요? 물어볼 때 là ai 이용해서 물어보고 대답할 때는 là 뒤에다가 명사 넣어주시면 누구야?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베트남어 공부 화이팅 하십시오. Có côm mày sắt, có ngày nên kim.